그러나 김기동 목사가 긴 세월에 걸쳐서 베레아를 끝까지 지키고 목숨처럼 끌고 나갈 사람은 내 아들밖에 없다. 그렇게 항상 설득을 했거든요. 첫 일요일 예배가 육 일날 있었는데 그냥 평상시처럼 예배 설교 쭉 다 하고 갑자기 이제 그 얘기를 하는 거죠.
아들이어서 감독이 된 것이 아닙니다. 그는 잉태할 때부터 태어날 때부터 저는 수없이 책에도 썼고 간증도 했지만은 내 제자로, 제자, 그는 내 제자입니다. 난 요즘 뭐 세습 반대, 세습 반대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어서 그것은 이 세상 임금들이 왕에게 이렇게 권력을 물려줄 때 세습이라고 하는 말을 씁니다. 자기 실패를 정당화시키고 합리화시키려고 하는 사람들이 그런 겁니다. 내게 맡기셨던 서울 성락교회 감독의 직분을 김성한 목사에게 위임하고 원로 감독으로 여생을 헌신할 것을 이 성경전서를 증표로 하고 교회에 선포한다.